네, 그 다음은 그 현장에 오시는 분들께
아, 이게 중요하죠.
네.
네, 저희가 쿠폰을 제공을 드릴 예정이고 그 쿠폰을 사용하시면은 20주년 안대, 부스터, 망토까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
네.
음.
공짜!
네, 아, 무료입니다.
세 개 다 주나요?
네, 세 개 다 드립니다.
네.
네네.
아, 이거 되게 20주년 딱 한정만 풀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쵸, 맞아요.
그렇죠.
구할 수가 없잖아요. 이 행사가 아니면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오셔야 됩니다.
네.
인당 몇 개까지?
아, 일단은 인당 하나씩으로 이제 제한을 드릴 예정이고요.
아, 그렇게 해야.
예, 예.
그렇죠.
네.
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이용하셔야 되니까. 그리고 아까 그
근데 행사 한 달 전에 대놓고 현장에 와야 쿠폰 준다고 말해놓고 이미 숙소 예약, 버스, 기차 예약 다 한 사람들 엿먹이는 것도 아니고 이건 뭐하는 짓임? 만약에 이렇게 바꿀 거였으면 사전에 미리 바뀐다고 공지라도 해주던지 행사 일주일 전에 이게 뭐하는 건지 제 지인들도 갑자기 안 온다고 연락 오고 그러는 중임. 물론 난 갈 거긴 함. 요즘 사건 대처 같은 게 너무 아쉬움.